여러분 안녕하세요. 백곰입니다. 오늘 쑥을 좀 캐러 나왔습니다. 이거 전부 다 쑥대밭입니다. 산소가 있는데, 작년까지만 해도 쑥을 캐려면 부산에서 그래도 1시간 이상 달려야 되었는데, 지금은 저 앞에 보이는 지붕 보이죠? 저기 제일 끝집 제가 사는 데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정말 몇 발자국만 걸으면은 모이도 있고 쑥도 있고 너무 가깝게 사니까 너무 좋습니다. 전부 다 야생으로 자라고 있는 모이가 됩니다.
이게 바닷가하고 뭔데요? 방풍이 여기 있습니다. 방풍나무라고. 이거 풍 안 걸린다고 해서 저는 저를 좀 묻습니다. 이것도 그러고 뭐 여기 옛날에 다 밭이었지요. 지금 사람이 없어서 집도 빈집이고 이게 묵은 밭입니다. 옛날에 다 농사를 지었던 자리입니다. 네. 보리뱅이, 머위,
너무 어둡다. 네.
쑥국,
네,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도시로 지정되어 있는 통도사는 우리나라 사찰 중에 가장 많은 44종의 국가유산을 보유하고 있고 역사 문화적 가치와 깊은 인물들은 통도사.
파김치, 맹이나무, 상추, 목살구이.